이번 영상은 월별근태가 마감되었을 경우 뜨는 메시지에 대한 영상입니다. 월별근태등록 메뉴에서 사원 또는 일자 선택 시 이미 마감된 자료입니다 라는 메시지가 발생할 경우 확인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해당 메시지는 마감관리 구분 근태에서 근태가 마감되어 있을 경우 발생합니다. 귀속 연월, 사원 구분별로 마감 및 마감 해제를 하실 수 있으며 근태 작업이 완료되지 않았거나 수정이 필요한 경우는 마감 해제를 해주시면 됩니다. 마감 해제 후 월별 근태 등록에서 마감되었다는 메시지 없이 근태 수정 가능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월별 출결관리 메뉴에서도 마감관리의 근태가 마감되어 있을 경우 동일 메시지가 발생하며 확인 및 마감 해제 방법은 동일합니다. 또한 월별 근태 등록에서 일마감된 데이터는 수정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는 특정 사원의 특정 기간의 일자가 일마감되어 있을 경우 발생합니다. 월별 근태 등록에서 해당 사원 체크 후 메뉴 우측 상단의 일마감 취소 버튼 통해 마감된 기간의 마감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